안녕하십니까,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아이티센이 오늘 좀 주가가 이제 마이너스 한 8% 정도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 혹시나 뭐 이게 끝난 건지 아니면 이걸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떠한 식으로 좀 전략을 짜셔야 되는지 좀 머리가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 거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이티센은 크게 걱정하실 거 없다. 시장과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시장 분석도 한번 자세하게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문자로 많이들 이제 질문을 주시고 계신데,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 두 개가 지금 추세는 어떤 상황이며 그리고 현재 매수해도 괜찮은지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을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답을 좀 해드릴 테니까 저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좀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아이티센 제가 월봉으로 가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아이티센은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주가가 쭉쭉쭉 가더니 지금 V자로 정확하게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온 형태예요. 자, 아이티센 다들 뭐하는 회사인지 혹시 아시나요? 지금 이거는 원래 통신 관련된 업체입니다. 뭐 우리나라 뭐 흔히 말하는 줌이라고 혹시 뭐 사이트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줌을 관리하는 회사가 아이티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말하려고 하는 이슈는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티센은 한국금거래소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시장 얘기를 해드린다라고 했는데, 이 아이티센은 시장이 좀 떨어지고 시장이 안 좋을 때 반대로 올라가는 헤지용 종목이라고 좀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센이 지금 현재 시장이 어떠한 상황이길래 오늘처럼 계속 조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이거를 좀 캐치를 해가셨으면 하는 게 오늘 바로 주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아이티센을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항상 수급이 동반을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요, 수급이 실종을 합니다. 이거는 모든 주식 종목에서는 기본이라는 걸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수급이 늘어나고 있나요? 아니면 안 늘어나고 있나요? 안 늘어나고 있죠. 이렇다라는 거는 한마디로 얘도 지금 단순 조정 영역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봉을 가서 한번 볼까요? 지금 지난주에는 돈이 한번 들어왔고요. 이번 주에는 돈이 끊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봉상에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왜 조정을 받을까요? 자, 지금 이번에 지난주랑 이번 주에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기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전고점으로 신고가를 만들면서 주가를 상승하고 있는데 이거 가만히 냅두겠습니까? 아니죠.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지 수익 실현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티센이 지금 어떤 수익 실현의 욕구가 강해서 한마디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아이티센이 코스닥에 관련된 종목이니 시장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죠. 지금 시장이 보시면은 하락이 진행 중이라는 게 눈에 보이실까요? 잘 보이세요? 맞아요. 지금 시장은 하락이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아직 시장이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하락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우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아직까지는 기대를 접지 말라는 거예요. 여전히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린 아이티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하락 조정일 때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기회라는 거예요. 우리 이 기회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 저한테 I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1월 15일 날 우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대응 문자를 한번 보내드렸던 내용인데, 이때 당시에도 똑같이 써놨어요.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금쪽으로 이슈가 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제가 7,000원 이하에서 매수를 넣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은 고려해가지고 제가 비중은 30%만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117분께서 아이티센을 저하고 이제 또 문자를 좀 잡으셔가지고 대응 중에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추가 매수를 할 계획이고요. 오늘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미리 010-6815-6446으로 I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좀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아이티센을 1월 15일 날 종목을 추천드렸던 이유는 여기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 이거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주가가 좀 한 차례 상승이 나오면서 쉬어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구간에서 또 한 번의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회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분봉상에서 얼마의 매수를 하려고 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핑크선으로 제가 선을 하나 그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가격은 8,900원 라인으로 제가 선을 그었는데 현재 주가가 9,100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8,900원과 9,000원 사이에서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이 가격은 까먹지 마시고 종이로 좀 받아 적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저한테 이제 문자로 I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알아서 8,900원과 9,000원 사이에서 매수 문자 꼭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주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아이티센 같은 경우는 계속 이슈몰이도 있고 지금 차트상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최소한 2월 달까지는 아이티센을 끌고 갈 생각이기 때문에 제가 어떠한 식으로 이 종목을 끌고 가고 어떠한 식으로 수익을 키워가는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 제가 이 종목을 어찌했던 간에 시장이 하락이 멈출 때까지, 하락이 끝날 때까지 지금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우리 아이티센 주주 여러분들은 계속 기다리셔야 됩니다. 왜냐면 수익 실현을 할 때까지는 계속 홀딩을 하셔야 되니까요. 그러면 그 과정이 되게 지겨우실 거예요. 그러다가 혹시나 아이티센이라는 종목을 매도하게 된다면 그건 더 끔찍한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나타나지 않기를 010-6815-6446으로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최소 2, 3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드릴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종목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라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이렇게 제가 세 개를 안내해 드리는데 이게 적혀있는 문자를 받으시면 바로 2, 3일 안에 움직이기 때문에 빨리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달에 5개에서 제가 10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하는데 저한테 타점이라고 빨리 보내주신 분일수록 제가 더 많은 종목을 좀 챙겨드릴 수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리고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50% 이상 정도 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더 만족을 아마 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런 데서 종목을 추천하냐? 아닙니다. 제가 아이티센도 분명히 보여드렸죠. 1월 15일 날 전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이 끝나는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 정말 안전한 구간에서만 제가 종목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과 저는 이거를 제가 다 무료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짜로 그냥 편하게 문자 종목 받아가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저한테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도대체 세력 타점이 뭐냐는 거죠. 세력 타점은 여기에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뜬 거 보이시죠? 거래량이 동반을 하면서 이렇게 꼭 지표가 떠요. 근데 이 지표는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알려주는 어떻게 보면 신호탄인 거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매집을 할 때 들어오고요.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할 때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형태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주식, 이게 왜 세력이냐는 거죠. 자, 자동차가 있어요. 이 자동차가 앞으로 갈 때는 뭐가 필요하죠? 바로 기름이 필요해요. 그런데 주식에서는 이 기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돈인 거예요. 그리고 주식이 매집을 할 때도 물량을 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을 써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제가 앞에서도 계속 눌림목 구간에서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보시면 순간적으로 돈을 쓰고 나면 이러한 식으로 꼭 눌림목을 만들어줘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23년 12월 18일 날 제가 시노펙스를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자, 매수 가격 4,900원, 5,000원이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거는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5,000원 이하 맞죠? 그리고 목표가 1만원 이상을 잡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문자를 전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 문자만 받아보시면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단기 세력 타점 종목의 특징 하나가 뭐냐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갑니다. 왜 그러냐면 세력이 바닥권에서 이미 매집을 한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 성격 급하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저한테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이 눌림목 구간에서 그것도 어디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린 거냐면 이렇게 돈이 조금 늘었을 때 제가 돈을 추천드렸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갤럭시아 SM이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동반을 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노란색 화살표가 한 번 더 포착이 되고 다시 눌림목을 또 만들어 줬더라고요. 바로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누구보다 빠르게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23년 11월 27일 종목 갤럭시아 SM 매수 가격 1,900원과 2,000원 사이를 제가 잡아드렸고요. 목표가는 4,000원 이상 잡아드렸죠. 실제로 12월 7일 날 STO 관련으로 해가지고 바로 수직으로 급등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약 수익률 100% 이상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역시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종목을 추천할 때 절대 이렇게 급등하는 이런 중간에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이 눌림목 구간을 정말 잘 활용해서 그렇거든요. 녹십자 웰빙이에요. 이것도 12월 말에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포착이 됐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역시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 줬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 주고 나서 다시 돈이 늘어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종목들하고 크게 다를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 매수 가격 6,800원과 제가 7,000원 사이를 잡아드렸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9,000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역시 종목 9,000원까지 도달을 하고 나서 정확하게 수급이 꺾이면서 주가도 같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저는 장중에 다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오후 2시, 제가 보통 오전 11시 아니면 뭐 점심시간 그리고 이렇게 오후 2시에 맞춰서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3S라는 종목을 제가 진행을 했었고요. 1월 10일 날 최종적으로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끝에 낸 종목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죠. 그리고 역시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눌림목 구간 역시 또 만들어줬죠. 이 눌림목 구간을 잘 체크해야 되는 게 정말 포인트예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전부 다 이 눌림목 구간을 제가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3S도 역시 12월 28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2,400원과 2,500원 여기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 4,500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1월 10일 날 최고가 4,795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이상 충분히 도달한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10시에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네요. 저하고 같이 이런 단기 세력 타점 종목을 잡아보실 분들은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거는 제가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보통 종목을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 종목들의 특징이 단기성 종목이다 보니까 수급이 좀 꼬이는 경향이 있어서 수급 방지 차원에서 제가 선착순 100분께만 우선적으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한 달에 5개에서 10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 선착순으로 미리미리 종목을 주신 분들이 더 많은 종목을 받아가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빨리 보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단기 세력 타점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수익 보실 분들 정말로 많이 연락 주세요. 제가 이 모든 거는 다 공짜로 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